파티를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이 게임은 지금까지는 우연한 만남으로 뭐든 해결할 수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대검의 장신구는 아직도 교과서가 없는 걸까요? 교과서라는 게 사실 제 생각이지만요. 단순 DPS가 가장 높은 거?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연구한 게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무조건적인 정답이냐 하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교과서라면 교과서인데 그냥 제일 많이 쓰는 건 있죠. 탄력 같은 거. 지금 제일 많이 쓰는 조합이 뭐지? 회전, 탄력, 광전사. 이거 제일 많이 쓰지 않나요? <laughs> 봉쇄는 저도 느낀 게 있는데 봉쇄도 몇 번 써보니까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얘가 무조건 사이클만 빨리 돌린다고 무조건 좋은 건 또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저 지옥 난이도가 많이 오르니까 이제 대검전사도 생존에 되게 신경을 써야 되는 레벨이 됐어. 사실상 지금까지는 대검전사라는 캐릭터를 쓰시는 분들은 그냥 맞다이 까면 됐거든요. 뭐든 간에. <laughs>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더라. 더 세졌어. 적들이 확실히 세져서 단순 맞다이로는 해결이 안 되고 결국은 절묘한 좀 컨트롤이나 이런 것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딜은 또 잘 나와야 되는데 딜 쪽으로 약하면은 그건 또 그거대로 이제 약간 찬밥 신세고. 확실히 지금 이틀 됐나? 나온지? 지옥 한 8, 90 레벨에서는 대검전사가 확실히 좀 힘을 좀 못 쓰더라. 그런 거 좀 있어. 지옥 한정이지만요. 지옥 고난도 한정인데 그쪽의 한정에서는 확실히 직업적으로 약간 불리함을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파티가 안 구해져, 사실. <laughs> 안 데려가려고 해. 왜냐면은 지금 귀족 캐릭이 생겼어요. 힐러랑 빙결 같은 걸 꼭 챙겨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나머지 둘을 이제 딜러를 넣는데 그 딜러 리친에 이제 대검전사가 들어가기에는 약간 그렇게 강하지 않나? 파워가 아쉬운 그런 게 좀 있더라고. 어비스는 어려움만 돌고 안 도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은 문제 없지 않을까요? 어려움만 돌고 더 막 욕심낼 게 아니라면 대검으로도 재밌게 그냥 무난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귀족 딜러요? 딜러진이 자기 몸 잘 챙기면서 딜도 안 끊기게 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이 좋은 것 같은데 저도 다 아는 게 아니니까. 확실히 대검 입장에서는 좀 딜하기 빡빡한 구간이 많아졌어. 막으면서 그냥 버티면서 딜하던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사실 3명이 오토여도 나는 입장만 하면은 뭐든 깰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거든. 근데 이번 지옥 뚫리고 나니까 그게 다 사라졌어요. 내가 딜이 제일 약해.
<laughs> 아무리 살아남으면 뭐하나 딜이 약한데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 확실히. 그래서 사실 욕심을 좀 덜 내면 되죠. 굳이 지옥 10까지 다 돌지 않으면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 있는 대로만 돌아도 충분한 것 같아요. 자기 적정 전투력에 맞게까지만 돌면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근데 사람이 또 욕심이 나거든요. 나름 이제 투자도 했고 충분히 육성도 했으니까 당연히 최종 콘텐츠를 깨고 싶지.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대검이 맞아요. 저도 좀 느꼈어요. 특히 그 번개 때문에. 너무 싫어. 번개고리. 번개고리가 나는 괜찮은데 <laughs> 나는 안 죽는데 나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고통받는 게 딱 보이거든. 격가가 일왕이에요. 격가가 딜이 엄청 세다고는 하더라고. 그냥 하긴 빙결이 그 탱도 하면서 전체적인 이 잡몹 담당, 잡몹 처리를 엄청 잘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딜러는 중요한 게 단일 딜이 세야 돼. 저는 검술 생각했는데 격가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죠? 격가도 단일 딜이 엄청 세지. 딜러로서는 확실하지. 잡몹은 누구라도 잘 잡으니까. 오히려 대검이 잡몹을 못 잡는데 그렇다고 단일 딜도 막 센 것도 아니라서 약간 그 애매한 포지션에 있긴 해. 잡몹도 애매해. 보스 1대1도 살짝 애매해. 최근은 아니지. 어제 오늘 지옥 돌면서 느꼈거든요. 아, 대검이 생각보다 힘을 잘 못 쓰는구나 이런 느낌. 파티 구하기가 너무 빡세. 생활 컨텐츠는 진짜 취향이고 시간 많으면 하기 좋은데 잠깐 잠깐 켜서 라이트하게 한 사람들은 특히나 생활이 약간 빡세거든요. 지금 혹시 대안 서버 하시는 분들, 시청자분들 중에 혹시 계신가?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아. 혹시 지옥 고난도까지 도신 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 어땠는지. 되게 빡세던데 이번에 엄청 빡세지 않아요? 나는 생각도 못했어. 나 그냥 전투력이 5.5면은 웬만하면은 다 할 줄 알았는데 나 전투력 낮더라. 생각 그것 때문에 했어. 뭐지? 이러면서 어제부터 나 생각보다 약하구나 이런 느낌도 있고 대검이 생각보다 약하구나 이런 느낌도 확실히. 그러니까 5.8이 근데 말이 안 되지 않나? 나 진짜 이상하게 생각한 게 그거야. 5.8 어떻게 만들어? 이상하다. <laughs> 나 5.8 어떻게 만들어? 이 생각이 들더라고. 신기하기도 하고. 나 5.5까지는 그래. 진짜 풀 세팅하면 대충 5.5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어디서 5.8까지 들어가는 거지? 나 그거 물어보려고 한 거예요. 어디서 뭐 놓치고 있는 게 있나? 뭐 세팅을 하는데? 무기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어딘가에 요소가 있어. 분명히 더 spec up을 할 요소가 있는데 내가 그걸 모르고 있어. 거기서 약간 답답함을 느꼈다고 할까? 그러니까 16강인데 5.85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저런 게 궁금했어 난. 아니 팔성도 다 끼고 있고 인장 때문인가 하는데 인장 3개 가지고 막 전투력이 1000 넘게 차이 나진 않을 거 아니야. 5.9가 어떻게 올라가죠? 근데 어디서 차이가 날까? 그러니까 보세요. 16인데 강화가 16이어도 5.2인분이 있고 강화가 16이어도 5.8인분이 있어요. 이게 무슨 차이인지를 모르겠어 난. 어디서 차이 나나? 이거를 그냥 물어보려고 한 거예요. 어디에서 더 차이가 날까? 저도 지금 이제 현란을 끼면 5.5고요. 그리고 팔성 끼면 5.6까지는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얘보다 더 약해. 그래서 더 약해지면서 전투력이 오르는 건 아닌 것 같아서. 방어구나 장신구에서 그 정도까지 차이가 나나? 3000 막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나? 강화를 막, 저도 13강이거든요, 전부. 13강, 최소 13강이에요. 13, 13, 13, 14, 15, 15, 17. 근데 이게 저기 달 인장이 없긴 해. 근데 달 인장이 있다고 쳐도 아마 몇백 정도 더 오르는 게 다일 거야. 악세도 지금 8성이거든요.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가 되나? 아, 전패 차인가? 아, 그럼 전패시 혹시 전투력이 얼마나 차이 날까요? 전펫이 아쉬우면은 그거는 어쩔 수 없긴 해, 사실. 왜냐면 전펫은 뭐 진짜 돈 쓰지 않으면 못 구하니까. 근데 그 정도 차이는 아닐 것 같고. 아, 악세 15강에서 많이 올라요? 그 14에서 15 갈 때 한 번에 빵 하고 오르나? 리트리버 전설. 이해했다. 그럼 거기가 비었구나. 감사합니다. 저 좀 궁금증이 풀렸어. 악세 15강에서 차이 많이 나겠다.
감사 감사.
그러네. 그럴 수 있네. 지금 악세가 확실히 그 13이랑 15랑 전투력 차이가 뭐 몇백씩 난다 치면은 그것만 해도 3개니까 1200, 1200 차이 날 거고, 전패도 1500 차이 나고, 패션도 차이가 많이 나나? 아, 전패 전압 때문이구나. 그러면은 지금 그 예를 들어 5.7 이상이신 분들은 전부 전패 전압이에요? 5.7, 5.8 이상인 분들. 전패 전압이라 그런가? 아, 그 차이구나. 그냥 순수하게. 그러면은 전패 전압에서 차이가, 딜 차이가 막 버라이어티하게 나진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죠? 막, 뭐 공격력 한 100, 200 더 오르나? 힘이 한 100 더 오르나, 50 더 오르나 이러지 않나? 감사합니다. 오케이. 결국 투력은 확실히 전패 같은 게 좀 필요한가 보다. 이해했습니다. 그러면은 맞네. 차이를 보려면 악세 강화, 전패, 전압. 결국은 요거 차이구나. 패션, 펫, 전압, 클래스 업적. 아, 그 클래스 업적 이거 그 다 만능 천재 말하는 거 아닌가? 만능 천재? 아, 거기 그 고정 칭호 효과도 있어요? 잠깐만. 아, 거기 차인가 보다. 그러면 칭호 보유 효과. 아, 알 것 같다. 이런 게 비어서 전투력이 좀 많이 떨어져 보이는 건가? 예, 요런 부분. 펫 업적이 그러니까 그 이 착용 옵션이 아니고 그 가지고만 있어도 올라가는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대검이, 아, 그래, 대검 거 보면 되겠다. 아, 보유 효과 있네. 이거구나. 그러네. 아, 이제가 이해됐어. 나 이것도 확실히 이게 없으면 차이 많이 나겠다. 보유 효과 생각보다 큰데? 이 힘 의지 25 차이면? 65렙만 보유 효과가 있네요. 그러네.
부캐가 예를 들어 4개만 돼도 거의 힘 100까지 오른다는 거잖아. 오케이. 아, 그건 근데 못 따라가. <laughs> 새로 키우기도 그렇고. 나는 그 원인만 알면 됐어. 이해했습니다. 이런 거에서 계속 차이가 나는 거네. 소소하게 예를 들면 65렙짜리 캐릭을 4개 키운 사람이랑 한 개만 키운 사람이랑 거의 힘 차이만 거의 75가 난다는 건데, 힘 의지가. 결국 지금 뭔가 이상하게 전투력이 후달려 보이는 거는 첫 번째 타이틀 효과, 타이틀 보유 효과 차이, 그리고 두 번째가 전압 전패, 그죠? 전압 전패 차이, 그리고 세 번째가 악세 강화, 악세 강화 차이 좀 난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나? 그렇게 하면 나는 악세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엔 못 따라가겠는데 그럼? <laughs> 그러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6.5, 아니, 그러니까 5.5랑 5.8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구나. 에픽펫 새로 나올 때 뽑으면 친구 효과도 타이틀이 떠요. 어? 누구의 친구 그래? 펫 뽑을 때 나오잖아. 이거, 아, 다 보유 효과 있네, 이게. <laughs> 내가 가난하게 살아서 이렇구나. 그러네. 야, 뭐야, 생각보다 크다. 강타 강화서 130 왜 이렇게 커? 아. 그러네요. 펫을 보유한 것만으로도 스펙이 생각보다 많이 오른다. 장난 아니네. 그죠? <laughs> 꾸준히 펫을 뽑은 사람들은 흰곰이랑도 친구일 거고, 아기 여우랑도 친구일 거고, 포메라니안이랑도 친구일 거고, 올빼미랑도 친구일 거고. 그러니까 추가 스탯을 많이 얻었겠네. 그리고 룬워드, 마지막으로 룬워드 차이도 있습니다. 맞아요. 이런 거는 확실히 정보가 좋아. 저도 지금 한 개 있거든요. 대검전사 이제 악세 풀템 땡겨가지고. 근데 이게 2레벨이 되면은 두 개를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맞나? 두 개 선택하면은 스펙이 또 오르겠죠? 아, 얘네 하나씩 없네. 아쉽네. 불사 이게 지금 체력이랑 방어력 때문에 이거 뻥투력이네, 그럼. 근데 그러면은 뻥투력 안 하면 내가 딜이 그렇게 약한 건 아니란 얘기지? 왜 약한 거 같지? 저거 차이로 딜이 막 버라이어티하게 떨어지는 차이가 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대검이라 약한가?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이제 다 알았어. 근데 나 이제 다 이해했어. 왜 내 전투력이 5.5, 5.6에서 못 올라가는지 알았어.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그러면은 문제 없네. 나는 저게 궁금했거든. 5.8, 5.9는 대체 뭘 했길래 그렇게 많이 올라있지 싶은 거. 근데 확실히 지갑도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쪽으로 이 정도로 만족하고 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러면은, 근데 못 깰 스펙은 아니란 거야. 왜냐면 나름 장비는 다 맞춰져 있으니까. 그것도 알았어. 근데 공팟에서는 전투력을 보고 사람을 받으니까 얘 전투력 낮네 하고 안 받을 거 아니야. 그리고 <laughs> 대검전사 별론 것 같은데 하면서 안 받을 거 아니야. 거기서 약간 이제 아쉽겠네요. 그죠? 지금 지옥 달리시는 분들은 그쪽에서 좀 힘들어하지 않나? 세공은 다들 이제 열심히 하신 분들은 다 이거 스타프리즘 S일 테니까. 아니 왜 또 점검이야? 아이고, 하필이면 또 30분 뒤에 점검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거랑 비슷해. 내가 무자비를 끼면은 전투력이 1000이 더 올라요. 근데 단순 파워는 더 떨어져. 왜냐면은 현란이 더 세니까. <laughs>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렇다고 현란을 빼긴 좀 그렇지 라는 느낌이고, 그죠? 무게 왜 이렇게 높아요? 무게요? 저 가방 비싼 거 써서 그래요. 제가 돈을 아예 안 쓴 건 또 아니라서. 1차 레어는 이거 하나 뽑고 돈 너무 많이 나간 것 같아서 포기했고, 요거 있거든요. 발렌시아. 요게 비싼 거예요. 무게가 많이 올려줍니다. 발렌시아. 그러면은 40 차이는 멤버십이나 뭔가 소소한 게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나도 그건 잘 모르겠네. 어디서 차이가 나지? 말 차이 맞다. 정확하네요. 말 같아, 말. 말에 있어. 말에 무게 있어. 예. 가방 무게 120 증가. 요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지금 그 뭐지? 이거 팔성 엠블 쓰시는 분 있잖아요. 약간 전략적으로 해야 돼. 일부러 다음 방 넘어가기 전에 쉬어가지고 쉬었다가 쿨타임 채워서 들어가. 막 그런 식으로 해요. 그래야 두 번씩 쓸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쓰면 팔성이 확실히 더 빠르긴 하더라고요. 지옥 몇 가지 하셨어요? 일단은 저기 전당이랑 첫 번째 맵은 6까지 돌았는데 2번을 아직 안 돌아서 사실상 아직 지옥 2부터 천천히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점검한 김에 마무리할게요. 다들 점검 후에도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고요. 사실 스펙이 문제라기보다는 파티 구하는 게 문제거든. 아마 다들 체감할 거예요. 지인 파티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은 파티 구하는 게 더 일이야. 못 깨, 스펙 때문에 못 깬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파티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다들 이렇게 그죠. 구성을 원하는 대로 파티를 구하는 게 진짜 빡세네. 맞아. 마지막으로 지옥 등반 팁이 있다면 일단 자기 전투력이 적정 전투력 레벨까지 다른 파티에 껴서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은 파티장만 길이 뚫려 있으면 높은 지옥을 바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기 전투력이랑 스펙만 되면 1부터 차근차근 올라갈 필요는 없지. 근데 어차피 업적이 있어가지고 1층부터 쭉 올라가는 게 좋아요. 천천히라도. 업적도 깨야지. 그리고 타임 어택은 굳이 욕심 안 내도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막 지옥 1, 지옥 2, 지옥 3, 지옥 5 이런 데서 타임 어택 노리시는 분들 있던데 굳이 굳이 일단 클리어를 목표로 하면 돼요. 클리어만 하면은 그 다음 단계가 뚫려요. 그러니까 다음 단계 뚫을 수 있는 데까지 뚫고 거기서 최대한 높은 거만, 최대한 돌 수 있는 거 중에 가장 높은 거를 타임 어택 해버리면 그거만 하면 아래 거는 다 타임 어택으로 처리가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끝?